안녕하세요, 여러분. 동화책 읽어주는 데이지입니다. 데이지 스토리 제세 번째 이야기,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 시작합니다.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 존 버닝햄 그림, 글 이주령 옮김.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 이 아저씨가 바로 검피 아저씨야. 아저씨네 집엔 배가 있었지. 아저씨네 집엔 강가에 있었거든. 어느 날 검피 아저씨는 배를 끌고 강으로 나왔어. 동네 꼬마들이 물었지. 우리도 따라가도 돼요? 아저씨는 그럼 둘이 싸우지만 않는다면 했지. 토끼가 물었어. 아저씨, 나도 따라가도 돼요? 그럼. 하지만 깡충깡충 뛰면 안 된다. 고양이가 말했어. 나도 타고 싶은데. 아저씨는 그래, 좋다. 하지만 토끼를 쫓아다니면 안 된다. 했지. 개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데려가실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고양이를 못살게 굴면 안 된다. 했지. 돼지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래, 좋다. 하지만 배 안에 더럽히면 안 된다. 양이 물었어. 내 자리도 있나요? 그럼. 하지만 시끄럽게 울면 안 된다. 닭들이 말했어. 우리도 따라갈 수 있나요? 아저씨는 그러렴. 하지만 날개를 푸드덕거리면 안 된다. 했지. 송아지가 울었어. 내 자리도 마련해 줄 수 있나요? 그럼 쿵쿵거리고 다니지만 않는다면. 염소가 말했어. 아저씨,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요? 그래, 좋다. 하지만 뒷발질을 하면 안 된다. 얼마 동안은 모두들 신나게 배를 타고 갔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염소는 뒷발질하고 송아지는 쿵쿵거리고 닭들은 타닥거리고 양은 매거리고 돼지는 배 안을 엉망으로 만들고 개는 고양이를 못살게 굴고 고양이는 토끼를 쫓아다니고 토끼는 깡충거리고 꼬마들은 싸움을 하고 배가 기우뚱. 그래서 모두들 물속으로 풍덩 빠져버렸지.
검피 아저씨며 염소며 송아지며 닭들이며 양이며 돼지며 개며 고양이며 토끼며 꼬마들인 모두들이 기슬까지 헤엄쳐가서 강둑으로 기어 올라와 따뜻한 햇볕 아래서 몸을 말렸어. 아저씨가 다들 집으로 돌아가자. 차 마실 시간이다 했지. 아저씨는 잘 가거라. 다음에도 또 배 타러 오렴 했지. 데이지 스토리 검피 아저씨의 뱃놀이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동화책으로 달려오겠습니다. 데이지 스토리 끝. 모두 안녕.